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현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요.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카본 메탈 색상에 구하기가 힘들기로 유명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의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등록한 가장 마지막에 나온 제네시스 G 구십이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도 남아있으면서 외관은 카본 메탈 색상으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실내는 초코 브라운으로 정말 이쁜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옵션의 차량으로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실 텐데 두 눈 크게 뜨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어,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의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해놓은 차량이라 더욱더 깨끗한 차량이고요. 본닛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다라는 말이 절로 나올 것 같습니다. 풀 엘이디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앞에 쪽 이렇게 범퍼며 다이아몬드 그릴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팔구 로마로의 팔삼칠이 번입니다. 차량 번호 팔삼칠이 번 메모해 두셨다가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네, 휠 복원 서비스 모두 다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어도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앞뒤 타이어니까요. 타이어 교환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고요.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정말 깨끗이 관리되어 있는 다크 그레이 카본 메탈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지지대 교환 전혀 없고요. 어, 외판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 교환인데요. 운전석 문과 보조석 펜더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사륜, 전자식 사륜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동 트렁크와 함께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쁜 차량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실내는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쁘니까요. 빨리 보시기 바랍니다. 네, 실내를 보고 계신데요. 실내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코 브라운의 내장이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이 카본 메탈과 초코 브라운의 내장, 이렇게 색상 조합이 된 차량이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지금은 더더욱 더 그렇고요. 터보 차량 자체가 구하기가 힘든 차량이지만 거기에서도 초코 브라운의 카본 메탈, 정말 정말 희귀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매력 있고요. 관리하시기 끝판왕입니다. 관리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안쪽에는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고요. 어, 이렇게 머리받이까지 모두 다 보관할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이렇게 가니쉬 깨끗합니다. 거기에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도 보시면 썬루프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네, 파우더 거울 있고요. 그리고 천정도 초코 브라운의 내장인데요. 스웨이드 재질이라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가운데 팔걸이 쪽으로 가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마크가 새겨져 있고요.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그 위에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에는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장착되어 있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 거기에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이렇게 안정감 있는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송풍구는 물론이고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문 쪽을 한번 보시면 문 쪽도 이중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방음에 뛰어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조용하고 안전한 차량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거기에 창문 닫는 걸 한 번 더 닫아보시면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 뿐만 아니라 이렇게 문 쪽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도 깨끗하면서 위에 리얼 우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를 또 빼놓으면 안 되겠죠? 정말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앞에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문으로 넘어왔는데요. 앞문도 이중 차음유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으면서 팔걸이 깨끗하고 거기에 초코 브라운이라 더더욱 더 이쁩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ambient light며 리얼 우드, 이렇게 대시보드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엠보싱이 정말 살아있는 차량인데요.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으면서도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니쉬도 깨끗하죠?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와 함께 차량 키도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꼼꼼한 관리를 하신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ambient light나 팔걸이 하나하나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에 보겠습니다. 리어 우드와 함께 밑에 쪽에 ambient light 선명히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기능, 네, 보험료 오에서 칠 퍼센트 자동 할인 혜택까지 가능하고요. 밑에 쪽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장치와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에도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있고요. 이렇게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가 무지무지 깨끗합니다. 중고라고 보기에는 어려울 정도로 거의 신차급의 핸들 상태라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무지무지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물두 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하면서 정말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전동 시트 있고요. 밑에 쪽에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십만 칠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타셔도 돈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네, 편안하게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엔진 미션을 비롯한 차량 상태 자체가 너무너무 좋으니까요. 탁송 받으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와 이렇게 터치스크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고 있고요. 후방 주차를 하시다가도 뒤쪽에 장애물이 있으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내가 어느 방향 어느 쪽으로 얼만큼까지 들어갈 수 있다까지 나타나니까요. 더욱더 안전하게 주차까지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전자식 기어봉과 주차 모드, 주차 센서와 함께 엔진 스탑 기능, 네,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는 엔진 스탑 기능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디아이에스와 함께요. 양쪽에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전부 다 작동 안 되는 거 없이 작동 전부 잘 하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앞쪽에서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시동을 걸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오늘 만나본 차량은 구하기 힘들다고 그렇게 유명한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 터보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네, 국내에 몇 대 안 되게 있습니다. 이제는. 네, 구하기가 정말 힘들고요. 거기에 카본 메탈의 초코 브라운 시트, 거기에 풀옵션 차량은 아마 한 대뿐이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바로 이 차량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만큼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만나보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제가 직접 매입을 잡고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실내 클리닝과 세차를 하고요. 거기에 광택 작업과 함께 유리막 코팅까지 합니다. 그리고 휠 복원 서비스까지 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한 번 더 꼼꼼히 해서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 무상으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삼의 터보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십만 킬로미터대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카본 메탈 색상에 은은하면서 관리하시기까지 편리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실내 색상을 보시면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를 추가로 장착하시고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추가로 장착하신 완전 풀옵션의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이나 지능형 헤드램프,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끝내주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차 가격이 일억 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정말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